전라도와 경상도를 가로지르는 섬진강 줄기 따라 화개장터에, 이 노래가 가리키는 곳이 어딘지 아시나요? 바로 하동인데요. 하동에 가면 꼭 가봐야 할 필수 코스가 있다고 합니다. 화개장터에서부터 쌍계사까지 둘러보는 즐거운 하동 여행, 저와 함께 떠나보시죠. 단편소설 역마와 조영남 화개장터 노래 배경으로 유명한 화개장터. 화개장터에서 시작되는 하동 십리벚꽃길을 따라 걷다 보면 그 길의 끝에는 쌍계사 사찰이 위치하고 있는데요. 하동의 여행 코스로 주목받고 있는 십리벚꽃길, 구석구석 경남과 함께 걸어보시죠. 경상남도 하동군 화개면에 위치한 화개장터는 화개천이 섬진강으로 합류하는 지점에 위치하고 있어 조선시대부터 지리산 일대 마을들을 이어주는 상업의 중심지 역할을 해왔다고 하는데요. 옛날 시골 장터의 정취를 물씬 느낄 수 있는 화개장터에는 국밥집, 도토리묵, 재첩국집, 주막, 엿장수, 산나물, 녹차 등의 특산품 등이 있는데요. 특히 우리 전통의 모습을 그대로 간직하고 있는 대장간이 있어서 훈훈한 인심을 주고받는 만남과 화합의 명소로 자리매김하고 있습니다. 하동군 화개장터에서 쌍계사까지 이어지는 쌍계사 십리벚꽃길은 양옆으로 토종 왕벚꽃이 심어져 있어 봄이면 휘날리는 벚꽃이 따뜻한 햇살에 반짝여 천국의 길이 되는데요. 화개장터에 이어진 이 길은 한국의 아름다운 길에도 선정됐다고 합니다.
이 화개장터와 맞닿아 있는 쌍계사 십리벚꽃길은 이 도로 양옆으로 쭉 뻗은 벚꽃나무들이 그늘 터널을 만들어주고 있어서 시원함을 더해주는데요. 한국에서 가장 아름다운 길로 선정될 만한 것 같죠? 아, 좋다.
길만 따라 걷기만 하면 심심할 것 같다고요? 십리벚꽃길 옆으로는 섬진강이 따라 흐르고 있는데요. 맑은 강물과 눈부시게 흰 모래밭, 강바람에 휘청대는 벚나무들, 대숲들을 따라 걸으면 어느새 쌍계사 입구에 다다르게 됩니다. 하동 지리산 줄기에 자리 잡은 고요한 쌍계사. 지리산 3대 사찰 중에 하나인 쌍계사는 벚꽃으로 유명한 사찰이지만 수많은 문화재를 간직하고 있어 가치가 더욱 깊은 곳인데요. 쌍계사는 여러 문화재 외에도 차와 인연이 깊은 곳으로 매년 대한민국 최고의 명차를 즐길 수 있는 야생차 문화축제가 열리는데요. 하동은 우리나라 최초 차 시배지로 높은 품질을 자랑하고 있습니다. 특히 쌍계사에는 단순한 종교적 체험을 넘어 교육과 명상, 수양을 겸할 수 있는 독특한 휴식법인 템플스테이도 가능한데요. 단순한 놀이형부터 교육과 전통문화 체험까지 연령과 취향에 맞춘 프로그램들이 다양하게 마련돼 있어 인기가 높다고 합니다.
오늘은 싱그러움이 가득한 슬로시티 하동을 찾았는데요. 바쁜 일상생활에 지치셨다면 아름다운 경치가 있는 하동에 오셔서 마음의 여유를 느껴보시는 건 어떨까요?
울창한 숲과 시원한 계곡물이 흐르는 지리산 기슭에 위치해 그 자체만으로도 힐링과 휴양이 가능한 하동. 산과 물이 풍부한 하동에서 여유와 행복을 품은 여행 즐겨보시기 바랍니다.